감사합니다. 장기렌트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기아자동차 전차종의 생산 및 납기, 출고기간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도 미리 공지한 것처럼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생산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었고 납기 지연이 불가피해진 상황이죠. 개별 서비스의 인하 이슈가 있는 만큼 빠르게 출고가 되었으면 하지만 납기 정보가 참 애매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인지해 주셨으면 하고요. 더욱더 빠른 정보를 원하신다면 차량 계약을 진행하신 딜러나 마스터에게 직접 물어보시는 것이 제일 정확합니다. 이 점 양지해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모닝이나 레이, K3, 스팅어, K9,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납기가 4에서 5주 정도로 보여지고 있고요. 추가적인 이슈가 있으면 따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K5부터 보시죠. 2.0 가솔린과 1.6 터보의 경우 납기가 4에서 5주 정도인데, 가솔린 모델에서 선루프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7에서 8주 정도의 납기를 보인다고 하죠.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7에서 8주, LPI도 7에서 8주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K8을 보시죠. 옵션에 따라 또는 유종에 따라 참 많이 다른 납기를 보여주고 있죠. 2.5 가솔린은 3개월, 3.5 가솔린 중 2륜 모델은 2개월, 4륜은 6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루프를 추가하게 되면 플러스 2개월 더 납기 지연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의 경우 7에서 8주, 3.5 LPG도 7에서 8주 정도의 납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토스는 가솔린과 디젤의 구분이 없이 모두 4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니로 하이브리드는 2021년에 생산이 종료가 되었죠. 재고 차량이나 생산 계획을 확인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니로 전기차의 경우에는 4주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스포티지의 경우 디젤은 3에서 4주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 사륜 모델의 경우 5월 말 이후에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솔린은 5에서 6주 정도가 소요되고 있고요. 소렌토의 경우 디젤은 3.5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 굉장히 길죠. 가솔린도 더 깁니다. 6.5개월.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6.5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들죠. 가솔린과 하이브리드를 기다리는 분들이 참 많은데 납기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어서 저도 안타깝기만 하네요. 카니발의 경우 7인승 디젤과 가솔린 모두 다 3.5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9인승과 11인승의 가솔린은 3.5개월, 9인승 디젤은 6에서 7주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 파워 테일게이트 옵션을 선택하지 않게 되면 3에서 4주 정도의 납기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납기 기간이 짧아진다는 것으로 인식하시면 되고요.
프레스티지 트림의 경우에는 3주 내로 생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이리무진의 경우에는 5개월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디젤 9인승의 경우 3개월 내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봉고의 경우 1톤은 1주, 아, 죄송합니다. 봉고의 경우 1톤은 10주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1.2톤은 12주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 비선호 모델인 경우 1주나 아니면 2주 정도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봉고도 그렇고 현대 포토도 그렇고 납기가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대비해서 지연폭은 조금 더 증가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차량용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납기 지연은 불가피한 것을 알고는 있지만 메이커사에서 대책이 뚜렷하게 마련되지가 않아서 구매하려는 고객 입장에서는 상당히 답답한 지금이라는 생각이 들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조금이라도 더 좋은 정보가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장기렌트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